그러면은 자, 아수라오리는 잠깐 주석 처리. 자, 헤엄까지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자, 근데 이제 고무오리는 이렇게 치면 안 되죠. 재정의합니다. 아직 구성은 하지 않았어요. 여기 둥둥 떠다닙니다. 그래서 약간 고무오리 계열과 생오리 계열이 이렇게 나뉘었죠. 나뉘었죠. 자, 이제 아수라오리. 요거 쓸데없는 거 좀 지워주겠습니다. 이거. 이것도 지워줄게요. 쓸데없는 거. 자, 됐고요. 이거 아수라오리 이제 만들어주면 되죠. 자, 없으니까 여기 클래스 하나 만드시고, 얘는 자, extends를 뭘 해야 될까요? 일단 아무거나 해줍시다. 어차피 오리를 상속받으면은 헤엄치다를 재정, 그 재정해야 되고, 고무오리를 상속받으면 날다를 재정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리를 상속받았으면은 헤엄치다를 이제 재정의하면 되죠. 얘는 고무오리처럼 헤엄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중복이 일어났고요. 요거랑 요거랑 중복이 일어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날다와 헤엄치다를 오리의 어떤 하나의 그런 속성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요거 따로 빼서 날개라는 객체로 만들고, 요거 따로 빼서 발이라는 객체로 만들 거죠. 자, 그래서 요 위에다 만들게요. 날개. 발. 자, 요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놓을 건데 그냥은 못 넣죠. method 안에 넣어야 되니까 하나 정해 주시는 거예요. method명을 날개 사용이라고 하죠. 날개를 사용하면 우리가 날개로 날아갑니다. 발도 사용하면 우리가 오리발로 헤엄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가 여기 이 기능이 여기 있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요거를 굳이 또 만들 필요 없다라는 거죠. 자, 요거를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거 사용하려면 어쨌든 날개라는 객체가 필요하죠. 그래서 얘한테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A 날개를 이렇게 써주는, A라는 걸 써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거 변수명이랑 타입이랑 헷갈리실까봐 이렇게 하면 변수명에 그냥 A를 붙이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얘는 A 날개라는 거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죠. 사용. 자, 근데 이제 발도 붙여줘야죠. 헤엄치려면. 이렇게 해서 이것도 사용, 발을 사용하면 헤엄을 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했을 때 어쨌든 실행은 된다 이거죠. 됐죠? 자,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하면 돼요? 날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고무 날개랑 일반 날개. 발도 고무발이랑 일반 발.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자, 그럼 얘를 일반 날개로 만들고 고무 날개 하나 또 만들어주는 거죠. 고무, 고무 날개는 이제 날 수 없어요. 이렇게 작동을 했었어요. 자, 그럼 요것도 일반 발로 만들고요. 고무발을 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요거는 둥둥 떠다닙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 날개를 아우를 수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일반 날개 역시 이제 extends 날개로 모습을 바꿀 수 있어야 되고요. 고무 날개 역시 마찬가지고 이런, 이런 여러 개의 날개들을 하나의 날개로 보고 다루려면은 공통적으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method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그걸 사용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날개는 사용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적어줘도 되지만 사실 이게 근데 큰 의미가 없어요. 사실 안 만들어도 되거든요. 근데 한번 일단 만들어 줍시다. 자, 그러면은 발도 마찬가지. 날개랑 발. 어, 요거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날개가 여러 개 생기면, 그죠? 우리가 이거를 하나의 통합된 날개라는 개념으로 바라보기 위해서잖아요. 그죠? 다양성을 적용시키기 위해서죠. 그러면 일반 발도 extends해서 발이라는 걸로 바라볼 수 있도록. 자, 뭔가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어. 근데 어, 여기 한번 해놓으면 나중에 편하다. 자, 그러면은 아이템은 우리가 다 마련했어요. 자, 이제 오리를 우리가 결정만 하면 돼요. 자, 고무오리 또는 청동오리, 일반오리 얘네들의 날개를 어떻게 달아줄 것이냐, 어, 요것만 결정하시면 되죠. 자, 일반 오리는 일반 날개랑 일반 발을 달아줄게요. 자, 흰 오리는요, 일반 오리랑 똑같죠. 청동오리도 일반 오리랑 똑같고. 자, 고무오리는요, 고무오리는 이 상태에서 고무날개, 고무발로만 바꿔주면 되죠. 고무오리 이는 고무오리랑 똑같으니까 안 건드려도 되고요. 자, 아수라오리 얘도 복사해서 얘는 일반 날개랑 고무발을 달아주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일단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고무오리 두 마리, 일반 오리 두 마리, 아수라오리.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뭐 아수라 오리든 고무 오리든 그냥 오리든 보세요. 생김새가 똑같아요. 이거 그죠? 그죠? 모든 오리는 날개와 발이 있고요. 그죠? 날개를 이용해서 날고 발을 이용해서 헤엄칩니다. 그죠? 단지 단지 날개가 고무 날개냐 일반 날개냐 이렇게 아이템만 다를 뿐이지 이제 고무오리랑 그냥 오리랑 아수라 오리랑 생김새는 구부, 구별이 안 갑니다. 그죠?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이 세 개가. 그죠? 오리랑 고무오리랑 아수라랑 똑같죠? 완전 똑같이 생겼죠? 그죠? 이거 new만 지우면 다 똑같잖아요. 사실상. 그죠? 자, 그러면 얘네들을 이렇게 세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일단 오리를 이렇게 만들고요. 오리라는 개념을 만들고, 자, 흰오리든 청동오리든 고무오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얘도 오리예요. 지울 거예요. 이렇게. 아수라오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오리예요, 얘도. 자, 그 고무오리라는 것도 여기서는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네들 다 그냥 오리로 바라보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오리마다 날개랑 발은 좀 다르잖아요. 다르게 작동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얘, 얘네들한테 딱 뭐만 세팅해주면 돼요? 날개만 세팅해주면 돼요. 다리랑 발만. 자, 그러면은 A 날개, new, 흰오리는 이렇게 장착을 시켜줘야 되죠. 이렇게 시켜줘야 되죠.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요거 요거는 대입이에요. 요거 선언 아닙니다. 그래서 대입 연산이죠. 요거 클래스에다가 바로 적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죠? 자, 이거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이거? 오리는 반드시 날개랑 발이 세팅이 되어야 작동을 하잖아요. 그죠? 객체가 반드시 초기화가 되어야 세팅이 된다. 그러니까 작동을 한다. 생성자 필요하죠. 생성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청동오리 마찬가지.
고무오리 마찬가지. 근데 얘는 여기가 고무날개죠. 고무발이고, 자, 고무투 오리는 얘도 똑같이 고무 날개랑 고무발. 얘도 얘는 아수라 오리, 얘는 일반 날개랑 고무발. 자, 어떻게 됐습니까? 어떤 오리든 간에 우리가 조작하는 이 객체를 다루는 방법이 동일해졌, 동일해졌죠? 동일해졌고, 그러니까 뭘 장착시켜 주느냐에 따라서 오리의 작동이 달라지는 거지. 그냥 얘는 다 똑같이 생긴 오리잖아요, 진짜. 그쵸? 자, 실행을 하면, 근데 요거 발을 사용하는데 왜 이렇게 나올까? 일반 발, 일반 발 아니죠. 어, 일반 발 맞, 맞는데? 아, 여기가 발이구나. 자, 일반 발로 바꿔줘야죠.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서. 자, 그러면 이제 오리, 청둥오리든 흰오리든 곰오리든 다 오리잖아요. 아수라오리도 오리고. 얘네들 날다 헤엄치다 이렇게 일일이 할 필요 없죠. 그죠? 자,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죠. 반복문 돌려서 오리 개수만큼 오리들 날다, 헤엄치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머리가 잘못됐나? 잠시만요. 아, 여기 에러가 하나 있네요. 음, 자, 하나 덜 닫혔어가지고. 자, 결과가 이제 동일하게 나왔고요. 처음 방식과 두 번째 방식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뭐 오리들이 각자의 이제 날개를 가지고 있고, 자, 이런 고무발이라든지 일반 발 또는 고무날개, 일반 날개, 얘네들이 이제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날거나 헤엄치잖아요. 그러면은 이 고무날개가 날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사용 method를 자신이 만든 method로 가리죠. Overriding이라고 했죠. 자, 그럼 고무날개나 일반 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얘네들 거 사용이 이 method가 실행될 일은 없겠죠. 그렇죠? 왜냐면 overriding 된 method에 다 가려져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날개라는 개념을 만든 건 정말로 날개 이거를 날개를 사용하기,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구체적인 여러 개의 날개들을 아우를 수 있는 하나의 개념적인 것을 만든 거잖아요. 그죠?
new 날개에서 사용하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 거의 그럴 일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추상적인 날개라는 하나의 추상적인 개념인 거지, 그죠? 현실 세계 날개를 표현한 게 아닙니다. 진짜 날개들은 이런 것들이고, 어, 얘네들을, 얘네들을 아우르기 위해서, 그죠? 하나의 개념적인 것으로 아우르기 위해서 만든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사용은 사용될 일이 없어서 이 내용이 실행될 일이 없어요. 이렇게 지워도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상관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new 날개에서 요, 요 날개를 만들지 않는 이상 실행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만들 일이 있을까요, 이게? 어차피 우리가 일반 날개랑 고무 날개만 필요해서 만든 건데 이 두 개를 아우를 개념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냥 만든 거거든요. 날개라는 거는. 그죠? 뭔가 기능이 필요해서 날개를 만든 게 아닙니다. 그죠? 다양성을 위해서 만든 거죠. 그죠? 그 말은 얘가 실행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내용을 지워도 상관없죠. 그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내용이 필요 없으면 이 body가 필요 있을까요, 이게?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날개 사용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만약에 일반 날개를 만들다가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못해서 이렇게 이름을 다르게 만들면 overriding 안 되죠. 그러면은 갑자기 안 날아요. 그죠? 이게 에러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사라져 버렸죠. 아무 기능이 없는 이 사용이 호출돼서 그래요. 자, 그래서 반드시 overriding을 해야만 이 의미가 있다고 했죠. 반드시. Overriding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overriding을 안 해도 상관이 없잖아요, 이거. 이렇게 잘못 만들면 overriding 안 되죠. 그래서 부모가 물려준 method 그냥 그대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러면은 우리가 원치 않는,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실행이 되니까 이거를 이제 아예 강제를 해버리는 거예요. Overriding 안 하면 안 되게 해버리는 거죠. 어, 이거 overriding 안 하면 이거 위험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자, 요 날개에서 사용을, 어차피 여기서 내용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차피 얘가 얘가 구, 기능을 구현하는 게 아니라 이 날개들이, 실제 날개들이 구현을 하는 거고, 얘는 그냥 껍데기 역할만 하는 거잖아요. 정말로 껍데기만 남겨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함수에 내용이 없으니까. 대신 우리가 얘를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앞에 abstract라고 붙이시는 거예요.
뭐다, 뭐예요 이게? 가짜예요. 가짜 함수라는 얘기. 실제로 어떤 내용인지는 정해진 게 없으니까. 일반 날개 또는 고무 날개 얘네들이 구체적으로 이 overriding 할 때마다 이 내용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결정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지워버리고, 아, 난 모르겠다, 그냥 사용이라는 어떤 추상적인 형태만 남겨두고 구체적인 내용은 진짜로 구체적인 애들이 구현을 하고, 얘는 개념적인 거잖아요, 사실 날개는. 그죠? 그래서 개념적인 클래스를 만들 때는 이렇게 abstract라는 거 이용해서 내용 없애버리고 이것을 사용하는, 그죠? 이 날개를 표방하는 얘네들이 반드시 구현을 해야겠죠, 그럼. 왜냐하면 이거 없어봐요. 제가 이거 사용이라는 걸 사용 이로 만들면, 자, 이 사용이라는 method 자체가 내용이 없잖아요. 내용이 없는 걸 얘가 상속받으면 클래스가 완성이 안 되는데 실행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abstract method가 있으면 상속받은 애들은 그 abstract method를 구현하지 않으면 에러가 나게 됩니다. 아예 실행조차 안 돼요. 그렇죠? 어, 물론 지금은 여기가 아직 에러가 나서 그런 거고. 자, 그런 용도로 만드는 게 abstract, 이제 가짜 함수, 추상 method라고 하고요. 요거를 하나라도 추상 method를 가지고 있으면 이 클래스는 당연히 new 해서는 안 되겠죠. 완성되지 않은 클래스인데 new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abstract를 붙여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떤 하나의 객체로 우리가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개념적인 걸로 바라보는 거죠. 추상적인 개념으로. 날개라는 건 정말 어떻게 딱 날개가 생긴 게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날개를 실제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abstract class로 바꾸고 나니까 에러가 나죠, 여기? 일반 날개 에러 나죠? 자, 일반 날개는 반드시 구현해야 합니다. 날개 클래스의 이 사용 method를 어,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절대 이게 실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사용을 이렇게 딱 재정의, overriding을 해야만 에러가 사라지고요.
자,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날개 만드는 사람이 날개 extends 하면은 실수로 overriding을 안 하는 경우가 없다는 얘기예요. 문법적으로 아예 막혀버리니까. 그래서 반드시 overriding을 되게 하는, 하게 하는 문법적 표현입니다. 됐죠? 자, 뭐 나머지는 뭐 달라지는 거 없어요. 안전장치를 하나 마련해 놓은 거죠. 가짜 함수라고 하기보다는 정확히는 이제 추상 method라고 불러요, 자바에서는. 그리고 추상 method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 클래스는 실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추상 클래스라고 부르죠. 추상 클래스를 만드는 이유는 뭐다? 반드시 특정 함수를 overriding 하게 하기 위함. 그렇죠? 왜냐면 overriding 안 하면 위험한, 그러니까 의도치 않은 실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클래스 만드는 사람이 overriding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깜빡하고 실수로. 그러면 안 돼야 되는 게 정상인데 얘가 물려준 방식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얘한테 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은 사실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아예 얘한테 내용을 없애버린 거예요. 없애버리고 날개를 구현할 거면 반드시 사용이란 method가 필요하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